여러분, 나이가 들수록 변화가 쉽지 않다고 느끼시죠? 하지만 가만히 생각해 보면 변해야 한다는 생각은 늘 하고 계셨을 겁니다. 건강도 신경 써야 하고 사람들과의 관계도 유지해야 하며 남은 인생을 더 잘 살아야겠다는 마음도 들지만 막상 어디서부터 어떻게 해야 할지 막막할 때가 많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새로운 것을 시작하는 것이 부담스럽게 느껴지기도 하고 과거의 습관을 바꾸는 게 어려워 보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지금이라도 변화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변화를 시도할 때 제대로 된 방법을 알고 실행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변화한다고 하면 결심을 하고 다짐하는 것부터 시작합니다. 예를 들어 이제 운동을 해야지, 건강을 위해 식습관을 바꿔야지, 돈을 아끼고 계획적으로 써야지 같은 생각을 하게 되죠. 그런데 이런 다짐만으로는 아무것도 바뀌지 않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마음가짐의 변화일 뿐이고 실제 행동으로 이어지지 않으면 결국 아무 의미 없는 공허한 생각으로 끝나고 맙니다. 변화를 위한 첫걸음은 실천입니다. 단순한 결심이 아니라 실제로 몸을 움직이고 습관을 바꾸는 행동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행동한다고 해서 무조건 원하는 결과가 나오는 것도 아닙니다. 왜냐하면 많은 분들이 변화를 시도할 때 무조건 열심히 하면 된다고 생각하는데 사실 단순히 노력하는 것만으로는 한계가 있기 때문입니다. 흔히 우리가 알고 있는 변화는 시간을 더 들이고 더 많은 노력을 하는 방식입니다. 예를 들어 건강을 위해 운동을 하겠다고 하면 무조건 많이 걷고 몸을 더 많이 움직이면 좋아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돈을 벌어야 한다고 하면 더 많은 시간을 일해야 하고 사람들과의 관계를 잘 유지하려면 더 자주 만나고 연락해야 한다고 믿습니다. 하지만 이런 방식은 노력한 만큼 결과가 나오는 보통 변화일 뿐이고 결국 시간이 지나면 지쳐버리거나 한계를 느끼게 됩니다. 진짜 변화를 하려면 단순히 더 많이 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해야 더 효율적으로 변할 수 있는가를 생각해야 합니다.
즉, 몸을 덜 쓰고도 건강을 유지할 방법, 적은 돈으로도 여유롭게 사는 법, 사람들과 무리하게 어울리지 않아도 외롭지 않게 사는 법을 찾아야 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이런 변화를 만들 수 있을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생각의 틀을 바꾸는 것입니다. 젊었을 때 했던 방식대로 계속해서 생활하면 지금의 결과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예를 들어 운동을 더 많이 하는 것이 힘들다면 짧은 시간 안에 효과적으로 건강을 유지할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하루 종일 걷기 힘들다면 아침 저녁으로 10분씩만 스트레칭을 해보는 것도 방법이고, 돈을 아끼는 것보다 돈을 더 똑똑하게 쓰는 방법을 배우는 것이 더 현명할 수도 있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것은 배우는 것을 멈추지 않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새로운 것을 배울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면 변화할 기회도 사라집니다. 책을 읽고 새로운 정보를 접하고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관심을 가지는 것만으로도 사고방식이 유연해지고 변화에 대한 두려움이 줄어듭니다. 그리고 변화를 위해 꼭 필요한 것이 롤모델을 찾는 것입니다. 나보다 앞서서 변화를 경험한 사람들은 어떤 방식으로 변화를 이루었는지 살펴보면 시행착오를 줄이고 더 쉽게 변화할 수 있습니다. 또한 변화를 시도할 때 가장 큰 실수 중 하나는 바로 당장 눈에 보이는 효과가 없다고 포기하는 것입니다. 운동을 시작하고 며칠 만에 몸이 달라지는 것이 아니듯 변화를 위해 노력한다고 해서 바로 인생이 바뀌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이런 작은 노력이 쌓이면 어느 순간 큰 변화를 가져오게 됩니다. 그러니 너무 조급해하지 말고 꾸준히 실천해 보세요. 오늘부터라도 작은 것부터 시작해 보세요. 새로운 취미를 배워도 좋고, 책 한 권을 읽어도 좋고, 아침에 일어나서 스트레칭을 하는 것만으로도 변화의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나이가 많다고 해서 새로운 변화를 시도할 수 없는 것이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지금부터라도 할 수 있는 것부터 시작하는 것입니다.
변화를 두려워하지 말고 새로운 것을 받아들이는 용기를 가지세요. 오늘의 작은 변화가 여러분의 인생을 더 나은 방향으로 바꿔줄 것입니다. 여러분, 변화는 결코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수많은 변화의 기회가 있지만 그 기회를 잡는 사람과 그냥 흘려보내는 사람의 차이는 바로 실천에 있습니다. 나이는 숫자일 뿐 지금부터라도 작은 것부터 시작하면 됩니다. 새로운 것을 배우고 조금씩 습관을 바꾸고 하루 10분이라도 자신을 위해 투자하는 것, 이 작은 변화들이 결국 우리의 삶을 바꿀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완벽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꾸준히 해나가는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라도 한 가지 실천할 것을 정해보세요. 그 작은 실천이 쌓이면 어느새 여러분도 스스로가 원하는 변화를 이루고 있을 겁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